신일 코드제로 무선 진공청소기 SVC-ECO150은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첫째, 충전 시간과 사용 시간이 기존 제품보다 빠르고 길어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Artlist.io.
둘째, 벽걸이용 거치대와 다양한 악세사리로 편리한 보관과 다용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셋째, 헤파 필터가 먼지를 효과적으로 걸러주어 청소 후 깨끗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넷째, 버튼 하나로 먼지통 비우기가 가능해 편리함을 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소비자들은 흡입력이 뛰어나고 디자인이 깔끔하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청소기로 집안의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유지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